안녕하세요, 쇼카 스트리밍입니다.
오세요.
718 박스터 궁금하고 기대도 됐던 차량이라 열심히 찍었는데 망쳤습니다.
718.
왜 망쳤는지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오, 이거 많이 넓어졌다. 난 별로 이렇게 박스터에 대한 좋은 기억이 없어.
아, 얘는 많이 좋아졌어요. 981 대비해서.
좋아졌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쇼카 스트리밍의 헥터.
그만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크루 중에 사고 대차로 받은 718 박스터 싱글 터보로 바뀌었죠. 옛날 981로 치면은 노멀 버전 2.0 싱글 터보 300마력. 저는 이 컨버터블을 많이 타지는 않는데 좋아하는 편입니다.
차 소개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 개방감도 있고, 예전에 20대 때는 푸조를 잠깐 빌려서 한번 탔었고요.
망쳤는데
굉장히 좋았었어요. 차는 뭐 되게 불편하고 덥고 그러지만은 12년도인가에 981 박스터 S 자연흡기 잠깐 타다가 너무 불편해서 잊어먹고 있다가 이 컨버터블은 묘한 매력을 줘요. 그래서 14년도인가에 제가 아마 기억에 이 M4 컨버터블을 구입해서 지금까지 타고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718 S도 아니고 노멀, 우리 기계 좋아하는 친구가 이 차를 사고 싶다고 계속 그 얘기를 했었어요. 일단은 뭐 렌트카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태가 좀 좋지도 않겠죠.
그래서 더 열심히 본 것 같습니다.
옵션도 안 들어가 있고. 일단은 차량은 한번 둘러보겠는데 전혀 모르겠네요, 지금 뭐가 다른지. 한번 네가 설명해줘봐. 이거는 들어가는 라이트 옵션은?
네, 라이트 옵션은 들어가 있고. 아, 근데 얘도 이거 스톡으로 받은 차라 가지고
스톡 차량은 국내에 미리 수입돼서 재고가 있는
차 타기 편하지. 이게 뭐 옵션이라며.
이게 이제 워셔액 노즐인데, 요게 이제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디 컬러랑 동일하게 도장을 옵션을 할 수가 있어요.
바로 출고할 수 있는 차량을 말합니다.
얘는 렌터카죠.
역시 옵션질의 포르쉐입니다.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라이트 옵션은 들어간 거.
이제 얘 라이트 같은 경우는 옵션이 들어간 라이트인데 PDLS 플러스라고 여기 보시면 다른 거랑 다르게 LED 4발이 박혀 있어요. 요게 있고 없고가 굉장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거의 이게 필수 옵션이 됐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없으면은 외관상으로도 허전하고, 포르쉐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옵션들이 있어요. 중고차 팔 때. 그 대표적인 게 이거.
자, 그리고
아, 이게 또 간지입니다. 휀다로 기름 넣는 거.
간지는 일본말이죠.
잘 없잖아요, 이런 차.
자, 이 차는 왜 휀다에 기름 주유구가 있냐 하면은 이 차는 MR이에요.
요즘 분위기 안 좋은데 족발.
Midship rear wheel 방식이어서 엔진이 요 부분에 있습니다. 여기 흡기 라인이 보이죠? 엔진이 여기 있으니까 기름통이 여기 있으면은 터지겠죠. 그래서 엔진이 앞에 있는 차는 기름통이 저쪽에 있는 거고, 엔진이 뒤에 있는 차는 기름통이 여기 있는 겁니다.
휠은 이제 이게 20인치 까레라 휠일 건데 얘도 옵션이에요.
휠은 정말 이뻤습니다.
휠도 다 이제 아시겠지만은 다 옵션입니다. 휠이.
이게 제가 981 탈 때 가장 불만이 브레이크였거든요. 생각보다 브레이크가 좀 잘 안 들었었어요, 제 기억에는. 근데 일단은 지금 이 상태 보니까 지금도 뭐 과히 잘 드는 것 같지 않네요.
브레이크를 못 밟은 건 아닙니다.
이거 몇만 킬로 탄 거야?
지금 62,000 정도요.
6만?
탑 상태가 좋지는 않죠.
soft top은 관리 안 하면 이렇게 됩니다.
아무리 렌트카인 걸 감안하더라도 탑이 이게 지금 요거는 테러 당한 거고, 구름에다가 소떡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그 다음에 요것도 옵션이다.
hardtop 짱.
앞뒤가 같이 옵션인가 보지?
네, 같이 묶여서 들어가는 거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스포츠 배기 시스템 거기 옵션 들어간 차고요.
역시 옵션질의 포르쉐입니다.
네, 이게 옵션이 있는데 딱 그거예요. 이제 제일 봤을 때 미관적으로 이쁜 것만 딱 들어간 옵션들.
딱 저거죠. 하차하리가 좋아하는 그런.
아, 그죠. 그 취향.
그리고 솔직히 일반인들은 박스터 911, 뭐 박스터 노말 S 구분도 못해요, 사실.
몰라요. 포르쉐 지나가니까 포르쉐다 하는 거지.
그냥 저거는 뭔가 조금 좀 허접해 보이는데 뭐 이런 느낌?
그죠, 그죠.
뭐 우리 뭐 재미로 하는 그건데, 지금 M4 hardtop과 718의 소탑을 개폐 속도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터와 M4의 뚜껑 열리는 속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시작. 전체적으로 M4가 스타트가 좀 늦어.
soft top이 당연히 빠르겠지만 그냥 재미입니다.
겁나 빠르네 저거. 저거 열리다 마냐? 멀어서 그래, 멀어서.
순정 리모컨은 바짝 붙어야 합니다.
아니, 여기 있는데 이렇게 멀도 안 되겠어요.
원래 그래, 박스터.
그래도 더 빠른데? <laughs>
재미로 했는데 재미없습니다.
여러분, 소탑은 원래 빠르고, 얘는 주행속도 몇 킬로?
뭘 해도 빨라요. 얘도 40. 아니, 뭐 해보세요. 이따 가셔가지고 뭐 하다가 속도 이게 높아가지고 이러고 그냥 가는 거고.
자, 여러분, 컨버터블을 경험해 보지 못하신 분들은 이게 뭐 여름에 좋고 그럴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컨버터블은 실제로 봄, 가을에 좋습니다.
얼굴에 뭐 묻은 거 아닙니다. 뾰도락지 패치입니다.
여름에는 열면은 그래서 이 햇볕이 강한 낮에 컨버터블을 탈 때는 필수품이 있습니다.
전염병 아닙니다.
선크림. 자, 그러면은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0마력 2빵 터보. 자, 제가 이 박스터류를 싫어하는 이유는 이 뒤가 공간이 너무 없어서 가방 하나 넣을 데가 없어요. 가방 하나, 핸드폰 하나 넣을 데도 없고, 요걸 좀 열면 이렇게 놓을 수 있어요. 이렇게 문 열다가 많이 떨어지지.
지갑은 넣으면 안 됩니다.
페라리나 마세라티나 똑같이 왼쪽에 키가 있고요. 요건 렌트카다 보니까 스마트 키 옵션이 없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게 윙이고 뒷 날개,
자동으로 올라옵니다. 수동으로 저렇게 올릴 수도 있고요.
안전장치.
버튼들이 텅 비었죠? 깡통의 증거입니다.
터치가 되네요. 터치가 되다니. <laughs> 오, 참. 그리고 내비. 뭐야 이거, 내비 버튼인데 내비가 없어. 맵? 맵은 있나? 맵도 없고.
이 옵션이 안 들어가서 그런 건가요?
역시 옵션질의 포르쉐입니다.
버튼을 만들어 놓으면 안 되지. 자, 그리고 열선 뭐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 같은 이 시트 옵션은 뭐죠? 아, 수동이군요, 시트가.
옵션을 안 넣으면 이렇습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겠지만 수동이겠죠. 일반적으로 핸들 맞추는 그 방법이 있는데요. 뭐 사람마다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브레이크를 꽉 밟았을 때 무릎이 살짝 남을 정도로 맞추면 되고요. 등받이나 요 핸들 간격 같은 경우에는 손을 뻗었을 때 요 손목 정도 위치가 오게 이렇게 맞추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핸들을 돌렸을 때 손을 핸들에서 놓치면 안 되겠죠. 이게 제일 중요해요. 등 시트는 요건 전동이네요, 이 차는.
이상한 포르쉐.
이렇게 이런 데 넣어놓죠. 이렇게 공간이 원체 없으니까 컵홀더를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넣어놓고 이렇게 이게 전자식인 줄 알았네.
다녀오겠습니다.
예의 바른 막내.
이 박스터라는 차는 밸런스의 대명사 아닙니까? 엔진이 가운데 MR에 있고, 자, 이 밸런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터널에선 숨을 참아야죠.
아,
살짝 당황했었습니다.
힘이 너무 없네요. 힘이. 차가 조금 <laughs> 상태가 좀 메롱인 것 같습니다.
너무 안 나가더라고요, 차가.
일단은 아무래도 이 차는 박스터지 않습니까? 뚜껑을 열어야 이 느낌을 알 수 있으니까 한번 열고.
뚜껑을 열고 다니기엔 너무 더웠습니다.
차가 뭐가 좀 꿀렁꿀렁하고 지금 어디가 막힌 느낌이 나네요. RPM이 부조가 좀 풍덩풍덩 뛰고, 일단 렌트카라는 특성을 감안하고 그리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깡통이어도 포르쉐의 뚜껑이 열리는 차를 좋아하는, 너 나올 수 있니? 그쪽으로 와라. 아,
오,
718을 처음 본 하차아래의 냉정한 평가를 기대하겠습니다.
진짜 예쁘다.
야, 이 깡통이 좋다고?
이게 지금 깡통이에요?
뭐 라이트 옵션 좀 들어가고 안에는 완전 생 깡통이야.
은색이 너무 예뻐.
아닌데?
이 차라면 영혼도 팔 수 있을 것 같아.
미친.
어울리는 차야.
탑이 이 촉감이 너무 좋아. 아, 나 미쳤어 진짜. 너무 예쁘네. 얘는 또 아가미가 여기 있네요. 하, 역시 포르쉐 꼭 눌러야 돼. 오, 멋있어.
징켜라.
나는 겁나 지금 마음에 안 들어.
왜, 어디가?
차가 너무 안 나가 일단.
차는 내릴 때만 타는 거 아니에요?
내 취향은 아니야.
저 같은 이런 사람들한테는 정말 어떻게 보면 진짜 꿈의 차죠, 진짜.
아, 그렇지.
예, 맞아요.
우리가 아무리 깡통이라고 얘기를 해도 이게 아무나 살 수 있는 차는 아니야. 근데 색깔은 좀 깡통색이야 이거.
근데 어떻게 이렇게 고급스러운 은색이 나오는지 지금 일하다 와가지고 정신이 없는데도 뿅 갔어 진짜.
여러분, 차뽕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이다 보니까 또 배기 소리가 나름 괜찮았는데 얘는 배기 소리도 별로고.
아,
자, 그래, 이 차는 아무래도 또 젊은 사람들이 탈 때는, 자, 탔어. 자, 가방을 이렇게 들고 탈 거 아니야? 가방이야? 자, 이 가방을 어디다 놔야 돼?
가방 일로 와. 여기다 딱 넣어야죠, 멋있게. 어? 가방 여기다 넣어줄게. 이렇게 딱 하면은 얼마나 멋있어요 진짜.
뻥튀기 먹고 싶은데 지갑이 요 안에 있어.
아, 그래? 꺼내줄게. 잠깐 기다려봐. 너무 좋지 않아 진짜?
이 핸드백 하나 놓을 데가 없어서 발 밑에 놔야 돼, 발 밑에.
발 밑에.
나중에 막 발에 치이고. 두 번째는 여기 안에 이 컵홀더가 도대체 이 불편한 이,
와, 멋있다. 미쳤다 진짜. 제가 여기서 장담하고 한 말씀 드릴게요. 여성분들은 수납 공간이 아무리 적어도 무조건 포르쉐입니다. <laughs>
오히려 큰 차를 좋아한다니까. 르반떼 같은 거. 아, 그럼 펠리세이드, 펠리세이드.
펠리세이드? 이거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투표 한번 펠리세이드냐?
사실입니다. 제가 본 20대, 30대, 40대 여성분들은 SUV를 좋아했습니다.
네 여자친구는 상차 할인은 여기 타자마자 뭐야 이거! <laughs> 이러면서. 제가 좀 이렇게 좀 안 좋게 얘기하긴 했지만 그래도 일단 보시면은 여기 지나다니는 그 아가씨들은 그래도 한 번씩은 쳐다보고 가네요.
다 쳐다보네요.
관종들입니다.
하차감. 뭐 하차감은 쩌네. 너 갠지난다.
전 겐지라고 했습니다.
나를 위한 선물.
죽일까?
오.
되게 빨리 닫혀요, 근데 이게.
되게 아늑하네. 너무 괜찮은데? 방음은 잘 안 되네요. 밖에서 얘기하는 게 다 들리네요. 다 들려. 예. 그럼 한번 내려.
이제 제대로 주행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이 차는 일단은 휠베이스가 짧고 윤거라 그래서 차폭이 굉장히 넓은 차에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흔히 말하는 와리가리나 winding에서는 발군의 능력을 보여주고, 981은 불편함을 감안하고 그 차를 타기에는 저는
그런데 상태가 이상합니다.
뭔가 이렇게 좀 부족하고 뭐 차가 좀 이상하네요. 그 981 대비 얼마나 발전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개선됐는지 그런 부분을 감안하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 엔진 경고등 떴는데?
실제 상황입니다.
예, 뭐 지금 잠깐 주행했는데
일단 제 잘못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역시 나하고 박스터는 안 맞아.
정말 안 맞습니다.
하나 푸룩푸룩 하면서.
뭐야?
안녕.
뭐 찍고 있어?
어디냐면은 그 우리 뒤
이거 지금 엔진 경고등 떴어요. 엔진 경고등 떴어요.
그쪽.
똥파리 차는 색은 뭐죠? 이 차는?
아, 저 구난 차량이 왔네요.
소나타는 정말 다용도로 쓰이고 있죠.
야, 장비를 싹 챙겨. 이거.
이렇게 돼서 영상을 마무리 못하고 망했습니다. 다음에 718을 구하면 주행만 따로 찍어서 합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